아니, 도적단이 뭐 도처에 있네. 근데 나 못 일어나나? 이게 회복이 안 되는데? 지금 나 계속 시간은 가고 있고, 주치 형님도 지금 의식불명이고, 하수인도 지금 낯이 갔고, 뭐 어떻게 해야 돼? 누가 와서 도와주지도 않을 것 같고. 유목민들은 야, 씨, 지들 할 것만 하고 가냐? 아이, 잠깐만. 아, 돈은 안 뺏겼네, 다행히. 아, 내가 이거 방어를 눌러놔서 공격을 안 했나 보다. 좋은 교훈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겨우 도적단한테 이렇게 털릴 줄이야. 다시 갑시다. 방어가 눌려 있었어. 이제 그러면 안 된다는 걸 깨달았고, 도적단 만나면 한번 또 신명나게 한번 싸워봅시다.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이번에 왠지. 중간 정착지 발견. 오, 저긴가 보다. 바라바라밤빰 바라바라밤빰 바라바라밤 빠바바바. 여기 혹시 내가 저번에 왔던 데인가? 오, 여기 뭐 있다, 애들. 용병 대장. 아, 근데 얘, 용병들은 하루 이틀 단위로 이렇게. 검객? 야, 야스. 야스. 좋아. 드디어 싸움 좀 하는 애를 얻었습니다. 검객이래. 야, 드디어 켄시를 얻었다. 켄시. <laughs> 아니, 저기요. 이게 뭡니까? 꾸부정한 자세 안 돼. 넌 검사니까. 이거 안 돼, 안 돼. 좀 말라야 돼. 예쁘게 해서 우리 경호원 대장이자 마스코트를 해라. 좋았어. 머리 스타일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자, <laughs> 아니야. 오, 이거 멋있다. 근데 약간 좀 멀리서 보면 대머리 같아 보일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약간 자객 같은 느낌. 그렇지, 좋아. 이름이 페이드구나. 아, 그래요? 중간에 뭐가 잘못됐나 보네. 뭐가 눌렸나 봐요. 수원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수납 가방. 수납 가방 했고. 3,000원짜리 동료 한 명 더 고용할까요? 오케이. 자, <laughs> 근데 너무 못생겨가지고. 차우. 이름이 차우인데 하수인 2 가겠습니다. 서 있는 자세는, 하수인은 공손한 자세죠. 역시. 하수인은 역시 공손한 자세. 하수인이니까 또 약간 이런 노예스러운 머리를 해줘야겠죠? 그리고 하수인이 무슨 염색입니까? 너는 그냥 이렇게 다녀. 자세는 공손하게. <laughs> 아, 이거 괜찮은데요?
자, 목은 <laughs> 자, 이렇게. 자, 목은 꼿꼿이 세우고. <laughs> 자, <laughs> 다리를 좀 길게 해줘야 될 것 같아. 다리 살짝 길게. 흉부. <laughs> 아, 이건 좀 그렇죠? 아, 요 정도만. 일 잘하게 생기게. 여자지만 나는 일을 잘한다. 오우야, 이 근육 봐. <laughs> 자, 가슴 간격. 아, 이건 좀 그렇다. 여자, 그래도 여자니까. 아, 요 정도 적당하고. 자, 요 정도로 하죠. 요 정도로. 여자 노예 제이레온의 하수인 2 확인. 자, 이제 돈을 저는 다 썼어요. 아, 이제 뭐 부러울 게 없다. 남 부럽지 않다. 그쵸? 시커먼 세 보이죠? 친구 뭐 하는 친구지? 아, 상인? 건축자재 상인이네요. 아, 얘가 가르쳐준다. 탐사를 해서 돌과 철이 풍부한 곳일수록 좋다. 연구용 책을 연구대에 넣고 연구를 시작하면 된대. 278캣 하나만 사볼까? 건물 지으러 한번 가봅시다. 이제 나도 동료들이 많이 생겼으니까 다다다다다 가다가 그 육식공룡과 잠깐만, 잠깐만. 지금 뭔가 움직임을 포착했습니다. 과연 이건 뭔가 뼈다귀 이게? 어? 뭐야? 선제 공격 몹이었네. 그래, 잡자. 잡자 빼고. 오씨, 세네 저거. 뼈다귀 개. 어이, 진짜 세다. 형님 빼세요. 어이씨, 하수인 잠깐 빼, 잠깐 빼. 오, 잡았다. 아니 무슨 저 개가 저렇게 세? <laughs> 야, 단체로 지금 <laughs> 개 한 마리 못 잡아가지고 주치의가 있어서 그래도. 자, 이제 다친 사람 없지? 알려지지 않은 탑? 저게 뭐지? 저쪽으로 가보자. 아, 이 탐사하는 거 말고 건축하고 또, 오, 잠깐만, 잠깐만. 큰일 났다. 개 같은 놈이네 나보고. 잠깐만, 내가 이길 수 있나? <laughs> 야, 니네 어디서 나왔냐? 저 죽을 것 같죠? 아, 불러올게요. 에이, 진짜.
또 그냥 털리네. 하, 검사 좀 고용했다 싶었는데 결국은 도적대 만나면 그냥 털리네요. 중간 정착지 근처에 건물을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정착지가 있는 이유가 있을 거야. 근데 가도 뭐 할 게 없을 것 같은데? 돈이 없어가지고. 돈이 있어야 뭘 하잖아. 오, 그냥 먹을 수 있네? 야, 이거 완전 개이득이다. 사람 있나? 야, 난리 난다 이거. 건축자재. 야, 막 있어. 이거 어떡하지? 그냥 버려져 있어. 아니, 내가 뭘 살 필요가 없었어. 야, 씨, 이런 게 있었네. 야, 아이템 판이네. 야, 여기 난리 났다. 여기네. 아, 게임 하는 법을 이제 알았네. 건축자재 이런 거 살 필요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여기 다 있어요. 좀 비옥한 데로 가서 건물을 좀 지어볼게요. 오, 여기 나쁘지 않네요. 비옥도 100이고 석재랑 구리가 좀 있어요. 여기다가 작은 마을을 좀 지어가지고. 아, 건축자재가 없나? 아, 됐다 됐다. 근데 이거, 아, 근데 뭘 해야 될지 진짜 모르겠네. 다같이 건물 짓자. 자, 연구대에다가 놓고. 아, 이거 어렵네. 아, 과학자. 과학자. 얘 과학 잘하잖아. 놓고. 큰일 났다. 등신. <laughs> 야, 등신들아. 아, 진짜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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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쟤네. 조심해서 가보자. 신성한 광산이래. 오, 검은 용 닌자다. 여기 들어가 보자. 안녕하세요. 저기요.
Fuck you!
이런 <laughs> 씨발. 쟤 넌 누구냐? 저기요, 저 좀. 아이씨. 또 싸워. 아씨, 미치겠네. 잠깐만. 또 엄청 또. 아, 아프다. 저 이길 수 있겠지? 오케이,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도적단을 잡았습니다. 야, 튀자, 튀자. 얘들아, 튀어. 또 있다, 또 애들. 아, 진짜 한 명 잡으니까 또 우르르 몰려오네.
다 죽었어. 아니, 이 게임이 너무 어렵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털린다. 다 털렸어. 다 죽었어요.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 이거 어렵네, 게임이.